자, 유월 일일 입주 가능한 어, 집 한번 살펴볼게요. 이번에도 메트로타운에 있어요. 메트로타운역 바로 옆에 있고요. 자, 이 건물이에요. 굉장히 고층 건물이고요. 한 사십사 층 정도 되는 건물이에요. 이 중에 집은 이십오 층에 있고요. 자, 지역 보면요, 조용한 지역에 있어요. 이렇게 어, 걸어서 지금 메트로타운 역까지 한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걸리고요. 바로 앞에 이렇게 야구장도 있고 공원도 있고요. 그래서 어, 큰 도로가에서는 이제 조금 한 발짝, 어, 물러나 있기 때문에 조용도 하면서 살기 좋죠. 네, 걸어서 또 이제 메트로타운 가서 다 할 수 있고요. 건물 안에 들어오면요, 일단 깔끔하고요. 이 엘리베이터가 세 개 있어요. 엘리베이터가 세 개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거죠. 엘리베이터 기다리는데 그렇게 큰 시간이 소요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집안을 한번 볼 건데, 어, 집안은 제가 지금 찍은 게 없어요. 왜냐면 지금 살고 있는 세입자가 갓난애기가 있어가지고, 어, 동영상을 좀 찍을 수 없어서 예전에 일 년 전에 여기 집주인이 좀 지게 찍어놓은 동영상 좀 볼게요. 그래서 좀 이게, 어, 그 크기가 좀 안 맞는데 어쨌든 네, 비어져 있는 상태로 한번 보는 거예요. 여기 화장실 하나 있었죠. 그 다음에 주방 깔끔해요. 또 냉장고도 사실 되게 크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내추럴 가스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제 가, 가스로 쓰니까 이제 요리하는 것도 좀 좋겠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옷장 하나 있고요. 여기 화장, 이 집은요, 화장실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거실에 지금 이 화장실 하나 있는 거 봤고, 이제 마스터 룸에 하나 있겠죠. 자, 이쪽으로 가면요, 세컨 룸이 있어요. 어, 여기 일단 먼저 거실을 보면 거실 굉장히 커요. 집 자체가 크고, 자, 거, 어, 세컨 룸에 들어왔어요. 세컨 룸은요, 바닥은 마, 어, 저기, 그 뭐예요, 이거. 까, 카펫으로 돼 있고요. 네, 옷장 안에 있고요. 그리고 방을 제외한 다른 공간은 다 마루로 돼 있어요. 방이 카펫으로 돼 있는 건 좋은 거예요. 네. 그런 다음에 이제 그 발코니를 한번 나와서 보면요, 일단 view도 굉장히 좋고요. 발코니가 엄청나게 넓어요. 네, 발코니는 굉장히 넓기 때문에 여기서 뭐 우리가 어, 커피 마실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비비큐 해먹기 좋겠죠. 그 다음에 view를 보면 지금 이 화면에서는 이제 좀 잘 안 보이죠. 이게, 어, 저기 안개, 안개 꼈을 때 한 거라. 하지만 view가 굉장히 좋아요. 이십오 층에서 바라보는 view가 좋겠죠. 이번에는 마스터 룸이에요. 마스터 룸 크기는 이 정도고요. 뭐 괜찮아요, 크기. 뭐 더블 침대 정도는 들어가니까 더블 사이즈는. 자, 옷장 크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 가면요, 화장실 이렇게 화장실 커요. 세면대 두 개나 있고, 그 다음에 샤워실 두, 어, 따로 있고요. 자, 가격 한번 보면요, 이 지금 메트로타운에 있는 이 콘도는 한 팔십칠만 불 정도 해요. 팔십 퍼센트를 모기지를 빌린다고 쳤을 때 집주인이 모기지로 사천육백 불 정도, 그리고 여러 가지 property tax나 strata fee까지 다 낸다고 하면 오천이백 불을 내는 건데 지금 렌트비가 이천구백 불이잖아요. 어, 좀 저렴하죠. 집주인이 뭐 거의 두 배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는 집주인이 어, 많이 내고 있는 거다. 그래서 이 집, 어, 괜찮다고 추천드려요. 자, 좋은 하루 보내세요.